오늘의 날씨, 오늘의 날씨, 오늘의 날씨. 아니, 재수없길래 도움 보는 중이야. 근데 니들은 왜 맨날 지레 겁을 먹니? 슬기야, 다른 기상캐스터들이 다 나 욕하는 거 알지? 자기 원고 하나 못 쓰는 게 무슨 기상캐스터냐고. 눈 좀 그렇게 뜨지 마! 다 알잖아! 이래서 내가 안 쓰는 거야. 너한테 얼마쯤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쓰면 그지같이 나오니까. 여권 있니? 만들어. 이번 휴가 때 가고 싶은 나라 정해서 오고. 원고 좋다. 푼돈으로 내가 방금 제 하늘이 됐어.